안녕하십니까, 멋쟁이 형입니다. 저는 이미 지금 하늘궁에 올라와 있고요. 어, 지금 시간은 한 세 시 삼십 분 좀 안 된 시간입니다. 아, 딴 게 아니라 제가 하늘궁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 거는 여기 헬로우 호텔이거든요. 헬로우 보시죠? 헬로우 헬로우. 저쪽은 이제 닭장이 있는 쪽이고요. 어, 저는 여기 이제 밭 있잖아요. 텃밭 옆에 여기 와가지고 그 집에서 감자를 그 사다 놓고 안 먹고 방치했더니 다 싹이 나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, 이 싹이 나가지고 지금 몰래 여기 지금 심어 놨거든요. 여러분, 이거 비밀입니다. 저희 본자 스튜디오 그 주차장에 다 썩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거 파다가 부러졌거든요. 다 썩었어요. 다 썩었어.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, 이렇게 심어 줄 거고, 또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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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 수박씨. 수박씨는 그냥, 아, 이제 이거를 그냥, 그냥 여기다 그냥 뿌려 버릴 거예요. 뿌려 가지고, 아, 이왕이면은 주변에 풀 없는 데다 뿌려줘야 되겠죠? 요, 여기. 에, 에, 이렇게 이제 뿌려주면은, 음, 이제 알아서 살든지 죽든지 이제 그럴 거 이제 비가 오고 뭐 이제 어떻게 뭐 싹을 내고 그러면서 이제 뭐 그럴 거고, 이것도 뭐 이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는 거보다는, 근데 전부 다 또 몰려서 이렇게 하면 또 이거 낭패인데, 질서가 무너지는데 하는 사람이나 해야지. 그래가지고 서울 촌놈이 한번 농사도 지어본지도 않은 놈이 이게 처음으로 농사 짓네요. 처음으로. 아휴, 그래서 그냥 대충 덮어주고, 이제는 제 손을 떠났으니까 아마 자연히 키울 거예요. 나중에 와서 좀 늦었어요. 이게 보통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삼월 중순에서 뭐 사월 중순이라 그러는데 지금 벌써 오월 중순도 넘었잖아요. 뭐 큰 기대는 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얘네들이 살아남아서 또 여기 거름이 되고 또 그 다음 해에 또 이제 이렇게 여기서 감자가 자랄 수도 있는 거죠. 대충 덮어주고, 가을에 이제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이게 이제 싹이 나고 아마 가을쯤에는 아마 조그만 동글동글한 그 감자들이 아마 여기서 그 열릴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묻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 멋쟁이 형, 형이었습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!